친구들 반가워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바른 자세로 앉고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찬양과 말씀, 기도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친구들, 오늘은 성령님은 나를 떠나지 않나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게요. 우리 혹시 어, 기억하나요? 우리가 계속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나요? 맞아요. 성령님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어요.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혹시 친구들 어, 나무나 열매 이런 걸 키워본 적이 있나요? 저희도 집에서 토마토를 키워본 적이 있는데 토마토 씨를 넣으니까 그 토마토가 열매를 맺게 되더라고요. 사과 씨를 맺, 뿌리면 무엇을 열매 맺죠? 맞아요. 사과나무를 열매 맺게 돼요. 또 포도 씨를 뿌리면 무엇을 열매 맺게 되나요? 맞아요. 포도나무를 열매 맺게 돼요. 똑같아요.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씨가 심겨지면, 우리 마음밭에 그 씨가 심겨지면 우리도 풍성하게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돼요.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 더 깊이 알아볼까요? 목사님을 따라서 큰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영상 보고 올게요.
써나, 표정이 왜 그래?
성령님의 음성이 안 들리는 것 같아.
어? 나도 그런데 성령님이 떠나셨나?
얘들아,
예수님!
예수님!
지난번에 부탁한 일을 아주 잘해주었구나. 너희 덕분에 좋은 친구를 만나게 됐어.
반가워. 그리고 고마워. <laughs>
모두 성령님 덕분이에요.
근데 성령님이 떠난 것 같아요.
하하하하. 그런데 성령님을 만난 후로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니?
성령님을 만난 후로요?
전 겁이 많았었는데 착한 일을 할 용기가 생긴 것 같아요.
저는 화를 많이 내고 성격이 급했었는데 화를 안 내고 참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하하하하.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아무 말도 안 들리는데요?
너희에게는 이미 성령의 열매가 있는 것 같은데?
성령의 열매요?
성령의 열매요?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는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열린단다. 보니까 쭈니에게는 양선의 열매가, 써니에게는 온유의 열매가 열린 것 같은데?
우와, 그럼 성령님은 계속 함께 하시는 거네요?
이제 더 많은 열매가 열리게 해야겠어요.
저는 늘 우울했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매일매일 기뻐요. <laughs>
오크에게는 희락의 열매가 열렸구나.
구원을 받은 기쁨이죠. <laughs>
오.
그래, 성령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힘이란다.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우리 마음속에 누가 계시죠? 맞아요. 예수님, 성령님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계세요. 그러면 퀴즈, 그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서 떠날까요? 떠나지 않을까요? 맞아요. 떠나지 않아요. 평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절대로 떠나지 않는다고 약속하셨어요. 심지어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져도 예수님은 떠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씨가 우리의 마음에 심겨지기 때문에, 심겨졌기 때문에 열매를 맺게 돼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는 것, 자비한 것, 양선, 선한 마음, 충성하게 되는 것, 온유한 마음, 절제하게 되는 마음들을 하나씩 열매 맺게 돼요. 그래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해서 주세요. 바로 예수님이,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절대 떠나지 않는다는 것, 영원히 함께 계신다는 것. 그래서 그 예수님의 마음에 품게 되면 바로 열매를 맺게 돼요. 그런 열매를 풍성히 맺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바른 자세로 앉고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밭에 예수님의 씨가 심겨져서 절대로 평생 떠나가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씩 열매 맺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과 평생을 동행하면서 풍성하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